안녕하세요, 할리암쥐입니다. 안녕! 여러분, 세나에서 신제품이 하나 나와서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협찬 아니고 제가 내돈내산입니다. 세나코리아 관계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열심히 세나를 홍보를 하는데 협찬 좀 해주세요. 제가 열심히 사용해서 사용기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요. 많은 협찬 부탁드리겠습니다. 짠! 이게 뭘까요? 이거 제품이 뭐냐면요, earmuff cradle 이라는 건데요. 이게 헤드셋처럼 생겼는데 세나를 이렇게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래요. 자, 요거를 한번 제가 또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시간, 언박싱하는 시간입니다. 세나에서 기존에는 Expand Mesh 헤드셋 타입이라고 이 세나 본체 일체형 헤드셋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는 세나 50, 그러니까 50이든 30이든 20이든 본체가 있으면 세나 본체를 끼워서 사용할 수 있는 헤드셋인데요. Expand Mesh 헤드셋은 일단 일체형이에요. 일체형이어서 그거는 거기에밖에 못 쓰거든요. 클램프 키트이 지금 세나 코리아에서 99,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요 제품은 108,900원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클램프 키트 하나 가격밖에 안 돼서 이 제품을 구입을 했는데요. 이게 활용도가 어디에 있냐면, 일단 저희가 라이딩을 나가는데 차로 갈 수도 있잖아요. 컨디션이 안 좋은데 라이딩에는 꼭 참여를 하고 싶다, 이런 경우나, 아무튼 차로 이동해야 될 경우에도 굳이 헬멧을 안 쓰고 요 헤드셋 하나 쓰면 바이크 타고 가시는 분들이랑 메쉬를 할 수도 있고요. 겨울 같은 경우에는 스노보드 타면서도 요거 쓰고 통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활용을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구입을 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들어있어요. 구성품 진짜 간단하네요. 박스를 오픈을 하면 일단 구성품 들어있는 박스가 하나 들어있는데요. 자, 여기에는 장착 설명서 요거 한 장 딱 들어있어요. 그림으로 장착 설명서 있고, 그 다음에 안내문 들어있고요. 그리고 마이크 하나 들어있고, 스펀지, 마이크에 있는 씌울 수 있는 스펀지가 두 개 들어있고, 여기 옆에 보면 고무링 같은 게 있는데 요거를 붐마이크, 스펀지를 붐마이크에 끼우고 요걸로 묶어주라는 거래요. 여기 보면 요렇게 가운데를 묶어주라고 고무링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본체를 꺼내볼까요? 딱 헤드셋이거든요.
이렇게 쓰게끔 돼 있습니다. 헤드셋으로 쓸 때는 조금 무식하게 커 보이기는 하지만 이런 식으로 착용을 하는 겁니다. 자, 다시 제품을 보면 붐마이크 장착은 여기에 붐마이크를 꽂을 수 있게 이렇게 홀이 나 있고요. 여기 화살표 있는 거 맞춰서 끼우시면 돼요. 붐마이크 장착했고 여기에 스펀지 하나 꽂으면 되고, 그리고 이쪽에 버튼이 하나 있어요. 버튼을 누르면 커버가 이렇게 탈착이 됩니다. 이 세나 써있는 커버가 탈착이 되고 클램프 키트에 세나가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쓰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제가 여기서 또 하나를 보여드리면, 제가 예전에 스냅백에 세나 장착해서 쓰는 거 리뷰로 한번 올렸었거든요. 근데 그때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제 헤드셋을 하나를 사고 클램프 키트을 사서 클램프 키트이랑 헤드셋을 이렇게 이어폰 잭으로 연결을 하고 헤드셋에 붐마이크를 연결을 해서 세나를 달아서 요거를 이제 스냅백에 올려가지고 사용을 하게끔 했는데, 이게 이제 일체형으로 이런 식으로 나온 거죠. 자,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하실 분들은 이렇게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어차피 클램프 키트 사야 되고 헤드셋 사야 되고 이렇게 만들어서 스냅백에 착용을 하는 거거든요. 보통 스냅백 하시는 분들은 헤드셋 많이 착용하시니까 이렇게 사용하시는 방법은 위에 링크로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좀 더 쉽게 이렇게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요거는 클램프 키트도 필요 없고 헤드셋 클램프를 사기만 하면 되니까요. 그러면 세나를 그냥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거 썼을 때 어떤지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됩니다. 이거 할리에서 교육하시는 교육자분들도 이거 있으면 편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에 일체형 헤드셋으로 교육을 많이 하셨는데 일체형 헤드셋 같은 경우에는 거리가 짧았어요. 그래서 조금만 멀어져도 헤드셋이 연결이 끊기는 경우가 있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세나의 거리만큼은 얘도 작동을 하는 겁니다. 교육하시는 분들도 세나 본체는 하나씩 다 가지고 있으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헤드셋만 하나 사셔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 있죠. 오, 둠치둠치. 아무것도 안 들려요. 근데 이거 쓰고 말하는데 진짜 밖에 외부 소리가 잘 안 들려요. 편하겠죠? 스냅백에 한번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주의점 하나. 50S 같은 경우는 이 세나 홈페이지 안내사항에도 기재가 돼 있는데 50S 같은 경우에는 이 클램프로 꽉 꽂아줘야 된대요. 약간 이 장착을 했을 때 잘 안 물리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딸깍 소리 나게 꽉 끼워줘야지, 안 그러면 이게 결합이 덜 된대요. 이렇게 꽉 껴줘야 됩니다. 근데 어차피 세나 장착하시는 방법들은 거의 다 알 테지만 일단 50S는 이 클램프 키트에 물릴 때 꽉 끼워줘야 됩니다. 있는 힘껏 딸깍 소리 날 때까지. 그리고 뺄 때도 아까 이 커버 뺐던 것과 마찬가지로 여기 밑에 버튼을 딱 누르면 이렇게 빠집니다. 탈착도 쉽고 장착도 쉽고. 자, 이거 끼울 때 꽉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세나를 사용을 다 했다. 그러면 와서 이렇게 또 커버를 딱 씌워주시면 됩니다. 끝! 꼭 고가의 헤드셋이 아니라 저가의 헤드셋도 이렇게 이어폰 잭이 있는 거면 이렇게 세나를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바이크를 탈 때 이어폰 잭이 Y자로 나와 있는 거는 착용하시는데 불편하니까 저가형 헤드폰을 사시더라도 꼭 이어폰 잭이 한쪽에 있는 거 사용하셔야 되고요. 여기 붐마이크에 여기 이렇게 찍찍이가 붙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찍찍이는 라이딩 바이크를 타는 도중에 바람의 영향으로 이게 찍찍이가 자꾸 벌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찍찍이 떼고 이 헤드폰에 순간 접착제로 부착을 하였습니다. 이 이어폰 잭 어떻게 하냐면 이게 헤드폰에 있는 이어폰 잭인데 이거를 세나 기존에 이 자리에 있는 스피커 잭을 빼고 여기는 이렇게 막으라고 이 캡 있거든요. 이 캡으로 막고 그 다음에 세나 클램프에 이어폰 잭이 있어요. 거기에 이 헤드폰 잭을 에다가 이렇게 꽂으면 됩니다. 요 이제 케이블만 잘 정리를 해서 여기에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거든요. 바람에 안 날리게. 이게 바람에 날리면 자꾸 때리니까 불편하니까요. 정리를 해서 묶어주시면 이렇게 저가형 헤드폰으로도 클램프 키트을 장착을 해서 세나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걸 보통 어디에 사용하냐? 요거 이제 스냅백 사용할 때 많이 사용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스냅백 사용을 안 하더라도 그냥 이렇게 싼 헤드셋 하나 사서 캠핑장 가서도 소통을 할 수 있고요. 굳이 전화 안 하고 세나 요거 헤드셋만 딱 차고 있으면 캠핑장 가서 조금 거리가 멀어도 일행들과 소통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스노 겨울에 스키장 가서도 활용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자동차로 그룹 드라이빙을 하시는 분들도 굳이 핸드폰으로 그룹 통화 안 해도 이걸로 메시를 할 수 있고, 자동차 오프로드 하시는 분들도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일행들이랑 소통이 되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세나가 있으신 분들, 세나가 굳이 없어도 이 정도는 하나 사실만 할 것 같아요. 소통이 보통은 핸드폰으로 소통을 많이 하는데 요거 있으면 앞 사람이랑 옆 사람이랑 같이 간 일행이랑 소통을 할 수 있으니까요. 굳이 고가 헤드폰 아니어도 저가로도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꼭 이어폰 잭은 한쪽에만 있어야 되고요. 무선 안 되고 유선이어야 합니다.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많이 세나 이왕 산 김에 활용도를 높여보자고요. 짜잔! 기존 스냅백. 와, 토둥이님께서 이렇게 지금 스냅백을 커스텀 도장을 해오셨습니다. 근데 이게 대박 대박 이쁜 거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잖아요. 불을 끄면, 불을 끄고 플래시를 비춰야 되는데 아! 안 나오네.
그거를 이빠이 한 다음에 깜깜한 데에다 해야 돼. 이렇게 손을 모아야지.
이거 요 주황색 라인이랑 요 뒤에 할리 로고, 그리고 여기 옆에 로고 하나 더 들어있고, 요 앞에 할리 데이비슨까지, 요 앞에 할리 데이비슨까지 다 야광입니다.
요즘 차는
밤에 야광으로 반짝반짝.
요즘 차들은 이렇게 계기.
요거는 첨부 영상 제가 같이 첨부할게요. 여기에 UV 램프를 쏘면 이렇게 변신! 햇볕을 쫙 받다가 터널로 들어가면 터널 안에서 이렇게 보이는 거죠. 헬멧뿐만 아니라 바이크도 커스텀합니다. 사장님 작업하시는 퀄리티가 제가 아는 다른 곳보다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 잠깐 보여드립니다.
헬멧이나 바이크뿐만 아니라 이렇게 하키 포수 헬멧도 도장을 많이 하시나 봐요. 와, 처음 봤는데 되게 멋있어요. 커스텀 생각 있으신 분들은 한번 연락해서 문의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요 헬멧에 원래 기존에는 세나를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해서 썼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헤드셋을 여기다 이렇게 걸어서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해서 썼는데, 자, 이번에 세나에서 나온 헤드셋, 자, 스냅백에 장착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세나에서 나온 헤드셋 이렇게 장착이 되는데요. 일단 최대한 벌려서 이렇게 장착이 되는데, 일단 머리에 쓰는 헤드폰처럼 씌웠을 때는 이렇게 장착이 되고요. 아까 헤드셋 씌웠던 것처럼 뒤로 한번 당겨 볼게요. 뒤로 하면 짠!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돼요. 자, 일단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스냅백 헬멧 썼어요. 보통 이렇게 창이 뒤로 가게끔 많이 쓰시고, 자, 기존의 헤드셋은 이렇게 해서 여기에 걸어서 이렇게 쓰거든요. 이게 딱 맞거든요. 귀에? 헤드셋 귀에 딱 맞고 마이크 딱 해서 보통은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스냅백에 헤드셋을 장착을 하니까, 근데 세나 헤드셋을 걸었을 때 이게 이렇게 걸어야 되는데 얘가 이렇게 뒤로 자꾸 이 머리 쪽 부분의 탄성 때문에 자꾸 뒤로 빠지네요. 이렇게 썼을 때는 이게 헤드셋이 끝까지 안 내려와요.
차라리 그게
이게 귀에 살짝 살짝 걸쳐 있어서 소리가 잘 안 들릴 것 같아요. 이 헤드셋 가운데 부분이 세나 스냅백 여기에 딱 가운데에 딱 걸쳐져서 마이크는 돼도 소리가 안 들릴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차량용으로 쓰거나 아니면 바이크 교육하시는 분들 교육용으로 쓰시거나 아니면 저희는 겨울에 스노보드 스키장 가서 쓰거나 뭐 오프로드 할 때 쓰거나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하나 궁금해서 사봤어요. 스냅백에 되는지 안 되는지. 헤드셋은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안녕.
정말 훌륭한 채널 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 부탁드려요. 안녕! 놀아주는 사랑하는 할리암쥐!